어머, 정말.
그래요?
어, 그래.
예?
아주 뭐 자신만만하네, 아주.
몇 칸, 몇 칸,
몇 칸, 몇 칸.
먼저 하는 게 좋아.
어떻게 할까? 몇 칸으로 할까요?
네 칸, 네 칸. 이거 왜 길어야 돼?
네 칸, 네 칸, 네 칸.
다섯 칸, 다섯 칸.
다섯 칸, 다섯 칸.
다섯 칸?
그래, 오 좋아하잖아.
다섯 칸.
다섯 칸.
그렇지.
그래.
이야.
새로 해야겠다. 그지? 넘칠 것 같은데?
오, 미 위에 방울 요렇게 됐어.
오케이. 야, 어머. 오.
오. 되네. 아이, 할 수 있지.
아, 너무 쉽게 하잖아.
여기야.
오케이, 거기까지. 멈춰. 그대로 둬. 그대로 둬. 그대로 둬.
이거
그렇죠.
그래.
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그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근데 이게 어렵다고? 휴지가 더 길어야 된다고?
아, 휴지가 더 완전히 길어야 돼요? 끝에서 끝까지?
이거 너무 낭비 아니야?
아니야, 난 이거 말려서 쓸 거야.
자, 어, 다시 어,
일단 다섯 장으로 했으니까.
그래, 해봐.
다시 가자.
그래. 이걸로 뭐 이렇게 우리가, 어, 지금 그럴 것도 아니지.
어.
이게 지금 뭐 월드컵이니 뭐니, 이게 지금.
준이 형이요.
네?
네, 준이 형. 다섯 장.
네.
오케이. 음.
이거는 얘 뭔지 알지? 그 만들 때.
아까보다 좀 더 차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까 좀 더 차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야. 아니야.
자, 준이 형, 출발!
너무 조금 벌써 젖었는데.
일단 형. 어, 이거, 이거 내, 내 기록이야.
아, 그래? 아, 그렇네.
저걸 버렸어. 이거 내 기록이야. 버려.
나 저런 거 보면 뭐 저 치워야 되거든. 치워야 돼, 바로.
어, 오케이.
어머.
어, 너무 진, 어, 진지하게 하는데?
굉장히 진지하게 하는데, 준이 형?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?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? 그래! 내가 이겼어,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.
아, 이게 안 되는구나.
야, 안 된다니까?
동생이는 젖었어. 뭔지 알지?
뭔지 몰라.
맞아, 씨. 어. 야, 이 진짜 이 테이블은 좋다. 안 젖어. 봐, 이거 위에서 보여줘. 물방울이 내 머리 같아.
야, 지금 이제 온라인 팬분들은 다들 집중력 대단하다는 얘기라. 그 다음에 왜 이렇게 다들 깔끔하냐며 다 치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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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다고 지금. 그리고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 다들. 자, 우리 데니 형 갑니다.
시작한 거야? 그거 가다 보면 내 기록에 걸.
어!
어! 가다 보면 내 기록에 걸릴 텐데. 살짝 옆으로 가야 될 텐데. 저, 그 사이를, 그 사이를, 그 사이를 돌.
이쪽에
그렇지. 그렇지.
아, 나 이거.
어?
그렇지.
야, 돌아가, 돌아가.
이게 너무 쉬운데 <laughs> 게임?
어? 역시. <laughs> 야, 와, 너무 쉬운데?
이래서, 이래서 방심하면 안 되는 거야. 자,
인생은 거만하면 안 돼.
그럼, 그럼, 이래서 호영이 형 승리! 아유, 진짜 웃겨.
야.
어, 다시 한번 교훈을 얻었습니다.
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렇죠, 그렇죠. 자, 이래서 저희가 이제 선물을 이제 준비를 했어요.
아, 이게. 어.